승리의 여신 니케 개발자 노트 칠월 편입니다. 자, 한번 쭉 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승리의 여신 니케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개발자 노트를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승리의 여신 니케 디렉터 유형석입니다. 게임을 개발하고 운영해오며 개인적으로 참 잊기 힘든 순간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버존 레드 애쉬 이벤트를 선보였던 날, 그리고 그에 대한 지휘관 여러분들의 반응 하나하나를 확인해가던 그 짜릿한 시간들은 제 인생에서도 손꼽히는 감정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유월 다시 한번 저에게 큰 감동이, 감동으로 남게 될 또 하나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프티와 니케들이 실제 야구장 전광판에서 등장했던 엠엘비 경기, 그리고 수개월간 정말 열과성을 다해 준비했던 스텔라 블레이드와 콜라보레이션까지 지휘관 여러분들께서 콘텐츠를 즐기시는 모습과 커뮤니티에서 나누어 주신 다양한 의견, 다양한 반응들을 보며 깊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레이션 이벤트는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신 것처럼 추후 이벤트 아카이브에 영구 등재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갓게임이야. 그래도 유저들이 원하면 다 해줘. 음. 야, 이거 해주는구나. 아카이브에 영구적으로 박아 등재, 등재해버린다고. 음. 이거 계속 얘기 나왔었거든요. 이번 콜라보레이션 나오는 스토리가 그냥 이벤트 스토리가 아니라 이거는 정사로 취급해야 된다 싶은 그런 떡밥들이 꽤나 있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경험하지 못했던 지휘가분들께서도 언젠가 다시 기회가 닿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콜라보레이션 기간 동안 커뮤니티에서 늘 좋은 이야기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laughs> 솔로 레이드 때문에 문제가 많았죠. <laughs> 캐릭터 스킬의 기능 문제로 인해 솔로 레이드가 두 차례 연기되는 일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지휘관 여러분들께 큰 불편을 드렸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니케의 전투는 투디와 쓰리디가 혼합된 독특한 형태를 지니고 있어 개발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문제가 간혹 발생하곤 합니다. 버그를 완, 완전히 원천 차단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이런 문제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전반적인 큐에이를 큐에이 체계를 강화하고 보다 조심스럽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 콘텐츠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콘텐츠 업데이트 안내. 다가오는 팔월 솔로레이드 명예의 전당 정식 명칭 뮤지엄 콘텐츠가 새롭게 추가가 됩니다. 아까 전에 영상에서 나왔던 내용이네요. 뮤지엄은 기존의 솔로레이드 보스들과 전투를 다시 체험할 수 있는 아카이브 콘텐츠로 과거의 솔로레이드 스테이지들을 순차적으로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 솔로레이드였던 스테이지들이 나오는군요. 그럼 막 연습해 볼 수 있겠다. 뮤지엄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모드를 제공합니다. 챌린지 모드. 과거 솔로레이드의 도전 난이도 스테이지를 그대로 재현하여 해당 시즌 임, 임의의 수준의 어, 유저 기록에 도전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해당 모드의 도전을 통해서 기존 솔로 레이드에 제공되던 테두리의 레플리카 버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테두리를 또 주셔! 챌린지 모드에서. 아, 이건 좋다. 이미 놓쳐가지고 못 얻는 어, 테두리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얻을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No Limit 모드. 챌린지 모드에서 일 위 유저가 기록을 넘긴 경우에 해금이 된다. 입힌 피해량에 따라서 스테이지의 단계가 증가하며 다섯 개의 전투의 단계 총합에 따라서 소소한 미션 보상과 함께 방주 내의 랭킹에도 등록이 되오니 보스 전투를 즐기는 지휘관분들께 소소한 일상 컨텐츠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올해 초 공유드렸던 로드맵에 따라서 칠월 중 캠페인 삼십구, 사십 챕터가 업데이트 예정이 있었으나 스텔라블레이드 콜라보 일정 준비로 인해서 일정이 약간 조정이 되었습니다. 아하. 해당 캠페인은 업데이트는 팔월 초로 변경이 됐으며 아울러 지상 콘텐츠 업데이트 시점도 함께 정리하여 곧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살짝 아쉽네요. 근데 뭐 스텔라블레이드 콜라보가 그만큼 좋았으니까. 자, 그래서 지난 유월 선보였던 협동작전 이 점 영에 대한 여러분들의 피드백은 현재까지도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설문조사나 커뮤니티 모니터링을 넘어서 그동안 여러 채널에서 꾸준히 지적되어 온 불편한 사항도 함께 정리하여 개선 방향을 검토 중입니다. 니케 콘텐츠가 의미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편의 기능 업데이트 안내. 칠월에는 이상개체 요격전과 관련된 편의 기능이 일부 추가가 됩니다. 그동안 지휘관 여러분들께서 이상개체 요격전에서 어떤 보스를 상대해야 하는지 직관적인 정보 제공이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히 일부 지휘관분들께서는 특정 보스만 상대하는 경우도 상당수 존재하는 거로 파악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이상개체 요격전에서 획득한, 획득 가능한 기업 장비들이 보유 현황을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현재 보유하지 않은 기업 장비가 드롭되는 스테이지에서 스테이지에 대해서는 보상 항목이 강조 표시되어 어떤 보스 스테이지를 플레이하면 해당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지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단순한 정보의 정보 표시에 그치지 않고 장비 파밍 루트를 스스로 고민하고 찾아야 했던 기존 구조에 비해서 보다 명확한 선택지와 목표의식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의도한 개선입니다. 이상개체 요격전에서 어떤 보스를 상대해야 하는지 매일 고민하던 과정이 생략되어 보다 간편한 일일 퀘스트 진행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월 중에 눈에 띄는 편의 기능 업데이트는 따로 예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유월부터 이어진 대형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에 개발팀 전체 역량을 꽤 오랫동안 집중시키게 되었고 팔월은 캠페인 삼십구, 사십 챕터와 신규 콘텐츠인 뮤지엄을 업데이트하며 편의 기능 개선은 한 박자 쉬어가는 시점으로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그 뒤에 구월에는 다시 한번 플레이 경험을 편리하게 해줄 다양한 시스템 개선이 대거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전보다 한층 정돈된 개발 리듬 속에서 지금 고치고 싶은 것과 앞으로 바꾸고 싶은 것의 우선순위를 더욱 명확히 정리하고 실행에 옮기려고 합니다. 지휘관 여러분께서도 팔월 한 달 콘텐츠 중심의 플레이를 마음껏 즐겨주시고 저희는 그 사이에 조용히 그러나 부지런히 다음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다음은 구월에 적용될 신규 개선 사항에 대한 안내입니다. 트라이브 타워 자동 도전 기능 추가. 트라이브 타워의 자동 도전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트라이브 타워에서 도, 자동 도전 기능을 활성화했을 경우 클리어 후 별도 조작 없이 다음 층으로 자동 진입하도록 개선이 됩니다. 에? 이 기능을 통해서 반복 진행의 피로도를 낮추고 성장에 따른 스테이지 진입 템포를 더욱 매끄럽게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 그냥 내 스펙이 클리어가 되는 정도 수준이면 그냥 자동으로 클리어로 치고 넘어가 준다는 얘기인가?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네. 뭐 아무튼 이건 구월에 개선될 예, 편의사항입니다. 네, 계속 읽을게요. 시뮬레이션 룸 개선. 시뮬레이션 룸의 버프 체인 레벨 달성 조건을 다음과 같이 완화할 예정입니다. 동일 타입 세 개에서 두 개로 바, 변경. 오, 그래? 동일 체인 타입 삼 플러스 삼에서 세 개로 변경. 좋은데? <laughs> 동일 체인 타입 여섯 개에서 네 개로 변경하고 여덟 개에서 여섯 개로 변경을 한답니다. 음. 이 개선을 통해 보다 수월하게 버프 체인의 고레벨을 달성하여 시뮬레이션 룸과 오버클럭 도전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예, 도전할 수 있게 되겠네요. 이와 함께 전투력 버프 상태 등의 유아이도 함께 개선되어 스테이지 내부에서 보다 직관적인 정보 판단이 가능해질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니케 레벨업, 싱크로 디바이스 편의 기능 확장. 싱크로 디바이스 관련해가지고 다양한 개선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개선이 된다고? 자세한 내용은 아래 항목을 확인 바랍니다. 싱크로 디바이스 기본 제공 슬롯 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로 확장. 뭐? 뭐야? 그러면은 기존에, 기존에 열어둔 사람들은 스무 개 더 주는 거야? 특정 니케를 해제했다가 다시 장착할 경우 발생하는 재장착 쿨 타임을 제거. 오! 니케 자동 배치 기능 추가. 레벨 이백 미만 시 일괄 레벨업 기능. 오! 일괄 레벨업 드디어 주냐? 오! 싱크로 레벨업에 필요한 재료 부족 시 소비 아이템 자동 사용 기능. 어, 이것도 좋은데. 니케 레벨 초기화 시 필요 재료 무, 무료, 무료화. 어? 레벨 초기화 무료화 한다고? 음! 그렇구나. 자, 그리고 총기 튜토리얼 강화. 니케 상세 정보 페이지의 무기 정보 팝업에 무기별 특징과 이를 소개하는 영상 컨텐츠가 추가가 됩니다. 오... 새로운 니케를 획득하거나 기존 니케의 특성을 다시 살펴볼 때 보다 구체적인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단순한 수치 비교가 아닌 전투 스타일의 이해 측면에서의 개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타입의 몰드 추가. 트라이브 타워와 다양한 방식으로 획득 가능한 신규 타입의 몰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어?
신규 타입의 몰드는 에스에스알을 확정적으로 모집할 수 있는 기능이 부여된 타입으로, 뭐? 확정이요? 기존 타워 보상을 유지하되 신규 타입 몰드가 추가적인 보상으로 배치되는 방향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니케의 서비스 역사가 짧지 않은 만큼 이미 클리어된 트라이브 타워 스테이지 보상 제공 방식 등에 대해 아직 확정되지 않아서 계속 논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확정적으로 에스아이에스알을 주는 몰드가 추가가 된다고? 새로운 게. 음, 그러나 전체적인 보상의 양이 향상될 것이고 부족하지 않도록 준비할 예정이오니 이번 개선을 기대하시는 지휘가분들께서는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니케 지금 시작하면 좋냐고요? 니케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니케라는 게임 자체가 좀 시간이 오래될수록 강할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거라서 시작하실 거면 그냥 빨리 하십시오. <laughs> 이 외에도 우리 글로벌 버전에 연내에 순차 적용될 수 있도록 준비 중인 편의 기능을 간략하게나마 안내드립니다. 소모품 사용 잠금 기능, 실수로 소모품을 사용하는 것을 방지하도록 개별 소모품마다 잠금 설정이 가능해집니다. 니케 리스트 내에 관심 니케 등록, 특정 니케를 즐겨찾기 하듯 리스트 상단에 고정하거나 육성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컨텐츠 캐, 아, 캠페인 컨텐츠 내 스토리 난이도 추가, 보다 여유로운 전투 환경에서 스토리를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난이도 옵션이 마련됩니다. 뭐? 진짜? 스토리 감상 순서 가이드 제공, 사이드 스토리와 이벤트 스토리 등 다양한 형태로 확장되어 온 니케의 메인 스토리를 보다 순차적으로 감상할 수 있도록 추천 루트를 안내해드릴 수 있는 기능을 준비 중입니다. 야, 이거는 이건 진짜 신규 유저를 위한 약간 그런 것들이군요. 이거 외부에서 검색해서 찾아봐야 되거든요. 어떤 순서로 스토리를 봐야 되는지. 어, 그러니까 이거 아이 그러니까요. 이제 일일이 찾아보지 않아도 되는 거지. 인게임에서 확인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게임의 방향성이라는 게 인게임에서 다 해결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고. 한계 돌파 및 코어 돌파 일괄 기능. 기존에는 반복적인 연출과 터치를 통해서 수동으로 조작해야 했던 돌파 기능을 간소화하여 일괄 적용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됩니다. 그래, 신규 입을 이런 식으로 해야죠. 그죠? 니케 표정 리스트 확인 기능. 표정? 캐릭별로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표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캐릭터 상세 보기 메뉴에서 별도로 유아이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laughs> 이건 캐릭터들 매력 어필을 하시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자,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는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몇 가지 주요 개선 사항들만 추려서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야, 그럼 이거 더 얘기할 게 더 많이 있다는 거네.
하야야야야, 저희 충분히 많기는 한데, 음, 근데 앞으로 고쳐야 될 것도 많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 외에도 현재 개발 중인 다양한 기능 개선과 품질 보완 작업들이 예정되어 있으며 앞으로도 꾸준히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지휘관 여러분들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플레이하시는 순간순간이 조금이라도 더 편리하게 느끼, 즐겁게 느껴지실 수 있도록 작은 기능 하나에도 세심하게 세심하게 접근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승리의 여신 니케가 지휘, 지휘관 여러분들 곁에서 오래도록 사랑받는 게임이 될 수 있도록 운영과 개발 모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깊어지는 칠월 지휘관 여러분들을 위한 시즌 이벤트가 곧 찾아옵니다. 아, 자충우돌 해프닝과 미지의 비밀에 뒤섞인 초호화 크루즈 유토피아호에서 특별한 여름 이야기를 준비 중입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 특유의 여름 분위기와 색다른 전개가 담긴 이번 이벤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름 이벤트 기념 복각 모집과 무관하게 오래전에 등장했던 한정 캐릭터인 엔 미라클 페어리, 루피 윈터 쇼퍼, 메어리 베이 갓데스, 그리고 네온 블루오션, 아니스 스파클링 서머, 아 그리고 헬름 아쿠아마린 등의 복각 모집도 구월 중에 진할, 진행 예정임을 안내드립니다. 아, 아니스 복각이 나오는군요. 음, 이번에 안 나오는 거고 다음에 나오는 거구나. 아, 맞아. 작년에 여름 이벤트가 두 개였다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아, 나오는구나, 복각이. 아, 즐거운 여름, 시원한 웃음과 설렘이 함께하는 니케의 여름 이야기와 복각 모집이 지휘관 여러분들께 즐거움이 되길 바랍니다 하면서 개발자팀, 운영팀 일동 하면서 개발자 노트가 끝났습니다. 오, 와, 좋은 내용이 많은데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